자, 반갑습니다. 자, 영준쌤입니다. 자, 유닛 일이고요. 자, 이제 첫 번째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예문입니다. What do you see in this painting? 이랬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먼저 물어본 게 뭐였다? What입니다. 의문사로 물어봤죠. 무엇을 이 말입니다. 어, 너는 무엇을 보이니? 뭐가 보이니? 이랬습니다. 아, 뭐를 볼 수 있겠습니까? 순차적으로 하면 됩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In this painting, 이 그림 속에서 뭐가 보입니까? 자, there is a black ball on the table. 우리 there is라는 구문 많이 들어봤죠? 있다 이 말입니다. There is 다음에는 단수 명사가 오는 거죠. A black ball입니다. 검은색 뭐가 있다? 그릇이 있습니다. 어디 위에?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 아, 검은색 어, 접시가 그릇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the ball입니다. 그 그릇은 이제 be full of라는 것은 뭐뭐로 가득 차다 이 말입니다. 자, 뭐로 가득 차 있다? 아, 많은 vegetables입니다. 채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요때 짝대기는 대시 이제 설명하는 겁니다. 어, 양파도 있고요. 그리고 mushrooms입니다. mushroom이 버섯입니다. 버섯. 버섯도 있고요. 그 다음에 셀러리입니다. 셀러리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radish입니다. radish는 무입니다. 무, 무. 그러니까 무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일 번에가 이제 뭐가 되면, 자, 구 페이지의 문제를 보면 이제 요게 구 페이지 일 번에 들어가는 겁니다. 어, It's perfect still life painting입니다. 아, 그것이 앞에 나온 이 뭐라 많은 그림이 이제 테이블 위에 있는 이 그림이 있지. 이 그림이 어, perfect still life입니다. still life라는 것은 정물화입니다. 어, 정물화 그림이라는 거죠. 정물화. 정물화라는 것이 뭐냐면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그대로 있는 사물 그대로인 그림을 정물화라고 합니다. 대답은 일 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정물화를 보여준다는 거죠. 완벽한 정물화 사진입니다. 그림입니다. Curiously랍니다. 아, 호기심 있게 말이야. 아, 정말로 뭐하게도 이상하게도 말이야. 호기심 있게 혹은 이상하게도. 정말 이상하게도 the title of painting입니다. 타이틀이란 것은 제목이겠죠. 뭐의 제목이야? Of the painting. 이 그림의 제목은 is vegetable gardener입니다. 아, vegetable gardener, 즉 정원사죠. 채소 집의 재배자, 정원사 이런 제목이 있다는. 요게 좀 삐뚤음하게 돼 있다는 거죠. 아, 이거는 그 타이틀 제목에 해당한다는. 아, 이런 제목을 가진 그림입니다. Are you looking for a gardener? 이랬습니다. 너는 gardener를 갖다가 찾고 있습니까? 요 보세요. 요, 이 제목이 뭐냐? 이 그림을 그려놓고 이 그림이 뭐란 말이야? 채소 재배자. 적어볼게요. 채소 재배자.
제목은 채소 재배자를 해놓고 뭐 그림에 채소 재배가 어디 있니? 이랬습니다. I looking for gardener 이래서 be looking for라는 것은 뭐뭘 찾는 중이다 이 말이에요. 찾는 중이다. 자, 그러면 너는 이렇게 채소 재배자를 찾고 있니? 이랬습니다. 자, 그러면 turn 뒤집으라는 거죠. turn 돌려보세요. 그 그림을 upside down이라는 것은 위아래로 이면 위아래 거꾸로 이면 거꾸로. 자, 거꾸로 뭐 해봐라? 아, 뒤집어 보세요, 그림을. 그러면 이 그림이 이 지금 요렇게 생긴 그림이 이제 뒤집어 보면 뭐로 바뀐다? 요렇게 바뀐다는 거죠, 지금. 요렇게 보니까 왠지 이게 머리 그 모자 쓰고 있고 볼 있고 여기 볼 있고 뭐 이렇게 그림 사람 같다, 그죠? 자, can you see gardener? Can you se는 보이, 보이니? 아, 너는 gardener를 볼 수 있니? The onion, the onion, 양파가 become 됩니다. Cheek, 어, cheek입니다. Cheek이 뭐냐면 뺨이죠, 뺨. 그래서 뺨이 되고요. 그리고 두 개의 mushroom입니다. Mushroom. Mushroom 버섯이랬죠? 자, 두 개의 버섯이 뭐가 된다? 아, look like lips입니다. 여기 있는 버섯, 여기. 여기 버섯이 뭐처럼 보인다? 아, look like는 뭐뭐처럼 보이다. 뭐처럼 보이냐면, 아, 입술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the bowl입니다. 아, 그릇은 is now a hat. 모자네요. 지금 모자입니다. 어디 위에? On the head of gardener입니다. 그 gardener의 어디 있는? 아, 머리 위에 있다는 거죠. He is smiling. 그는 웃고 있습니다. It is a wonderful portrait입니다. 이때 wonderful이라는 것은 아주 훌륭한, 멋진 말이에요. 멋지고 훌륭한, 요 제일 어려운 단어 초상화입니다. 아, 멋진 초상화가 됩니다. 자, 이탈리아 화가네요. 이탈리아 화가는 이 사람입니다. 어, 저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어, 지에이라고 할게요. 이 이탈리아 화가인 지에이는 painted, 그렸습니다. This interesting painting입니다. 이 재밌는 그림을 그렸다는 거죠. In the sixteenth century입니다. 십육 세기에. 요 세기를 나타낼 때는 항상 서수를 씁니다. 십육 세기에. 어, 이 사람의 동료들이죠. 어, 이 화가의 동료들은 좀 어려운 단어인가요? Peers. 동료들입니다. 동료들. 친구들은 were painting portrait입니다. 어, 이렇게 뭐를 그렸다는 거야? 어, 이런 동료들은 이렇게 어, painting portrait, 어, 초상화를 그렸고요. 혹은 초상화 아니면 이런 정물화를 그렸다는 거죠. 정물화. 움직이지 않는 어떤 물체를 그렸다는 거죠. 정물화를 그렸습니다. But 그러나 이제 어, 이 주인공은 had a brilliant idea, 멋진 아이디어를 생각해냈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뭘 그린단 말이야? 아, 그냥 뭐와 뭐를 그냥 이렇게 있는 초상화 생긴 대로 이제 사람의 모습을 그리든지 아니면 물건을 그렸는데 이제 뭐 했다는 거야? 이 사람은 자, 그러면 이 두 개를요. 어, 이 멋진 아이디어는 뭐 하는 것이다? combining, 결합시키는 겁니다. 두 개를 결합시킨다 했죠. 두 개가 뭐야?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두 개라는 것은 정물화하고 뭐를? 요 portrait라는 거죠. 요 두 개를 갖다가 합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both types, 이 두 개의 타입이, 그림의 두 개의 타입은 were in one canvas입니다. 어, 캔버스 위에 딱 나왔다는 거죠. How creative, 감탄문이죠. 와, 정말 똑똑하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바로 풀어볼게요. 어, what is the best title입니다. 이때 타이틀이랑 최고의 제목이고, 그 다음에 이때 passage라는 단어는 위에 문단입니다. 위에 글이라면 됩니다. 위에 글의 최고의 이제 타이틀은 뭐다? 한 캔버스 안에 두 개의 그림을 그리는 거죠. 정물화도 그리고 또 뭐로 그린단 말이야? 어, 이때 초상화도 그린다는 거죠. 이번에는 일 번 했었고요. 밑줄 진 this가 가리키는 거. 앞, 앞에서 말했던 뭐였다? portrait죠. portrait와 그 다음에 still 정물화 했죠. lifes 이렇게 됐죠. 자, 윗글의 내용을 바탕으로 vegetable garden에 대한 reading map을 완성해보자. 그러면 제일 첫 번째 정물화에서는 채소 달민 그림이었고요. 어, 인데 이 그림이 채소 재배자 초상화에서는 뭘로 바뀌었다? 아, 얼굴로 바뀌었다는 거죠. 초상화에서는 뭐로? 사람의 얼굴이 나왔다는 거죠. 검은 그릇은 그냥 이 정물화에서는 저, 어, 검은 그릇이지만 어, 초상화에서는 뭘로 쓰였다? 모자로 쓰였고요. 그 다음에 요 뺨에 해당하는 것은 양파였죠. 양파가 뺨에 있었고요. 그 다음에 버섯은 두 개의 버섯은 입술에 사용됐다 했죠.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찍으면 이제 학생들이 집에서 좀 잘 듣고 정리하길 바랍니다. 아, 워크북 꼭 하시고요. 오늘 한 번 더 들으면 충분히 이해가 될 겁니다. 수고했습니다.